자, 잭-체인. 사탄바구니랑 호박을, 호박이 아니라 mimic이네. 잭 mimic을 체인으로 싸들고 있고, 호박계에서 거래에 쓰이는 쇠사슬. 호박을 터뜨리고 과자를 먹는다. 하고요. 패러사이트 일로우션. 뭐면 반신을 침식한 공포기생충. 기생되어 버리면 최후 자아를 되찾을 수 없다고 한다는. 일단 기본 이거 말고 액세서리 일러스트 보면은, 아이콘 보면은 다르게 나오거든요. 변신기술 있나 보네. 일단 카멜레온 냅두고요. 아, 잭-체인, 패러사이트 일로우션. 메인 악세가 3개네? 웬일이래? 뿌릴 건가? 잭체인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뛰는 모션은 그냥 똑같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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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뭐야? X, X, X. 띄우고, 띄우기고요. 추가 다 되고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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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추가 다 되고요. 4타 띄우기. 다음 대시 X. 입이랑 피스랑 똑같고, 대시 C 똑같고, 점프 X. 이건 다르네. 밑에 판정 있고요. 아래쪽 판정 있고요. 경직이 좀 느리네. 점프 C, 무릎차기, ZC. 입이랑 피스 ZC인데 끌고 오지 않고 그냥 바로 호박 열어가지고 불발사하네. 아, 가불은 아니고요. ZX. 어? 뭐야? 이거는 앙피스보다 이게 더 좋겠는데? 아니네. 범위가 좀 구리네. 밑에 판정 없고요. 앙피스는 약간 180도 돌리면은 얘는 앞쪽으로만 돌리니까 뒤가 판정이 없다. 아, 밑에 판정이 있긴 하네. 내 앞에 있으면은 판정이 있긴 하네. 그럼 점필. 자, 폭탄 설치. 잭 시리즈, 할로윈 시리즈 고유의 그런 기술. 폭탄 설치하기. 그리고 터지고요. 하단 판정 있고 나는 안 맞고요. 자신은 안 맞고요. 한 대 때리고 쓸 수도 있고. 범위가 좀 낮다. 오, 이거 쓰고 ZX 쓸 수 있고요. ZC는 안되네. 대시 필살기. 응? 뭔가 상대가 고르는 것 같은데 나 잘 모르겠다. 가불은 아니고요. 폭탄은 가불. 필살기. 아, 이것도 상대가 고르는 거네. 이거는 이제 원거리 그거네. TNT 캔들. 상대가 고르는데 시간이 지나면 폭발과 함께 자신은 체력을 회복하고요. 조작은 할 수 있는 게 없다. 약간 TNT 캔들이랑 비슷하네, 기술 구성.
Command X 없고요. C O XC 없고요. 한 바퀴 덮고 끝인가? 필살기 가불 아니고요. 딱 원거리 기술이네. TNT 캔들 원거리. 그리고 이걸로 피가 좀 많이 회복되네. 15.0. 안 골라도 그냥 시간 지나도 피 회복하고 상대 데미지 주는 거면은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나을 수도 있겠다. 내 입장에서는. 근데 상대가 고르는 것 같으니까 이거는 폭탄을 맞을지 아니면은 상대에게 저걸 줄지 고르는 것 같은데 이거는 모르겠다. 대필은 모르겠고요. 아, 그 다음 패러사이트 뭐야, 일로우션? 일로우션이 뭐지? 아무튼 자, 기본 모션이 좀 흉측하네 많이. 그거 보는 것 같다. 몬스트러스 구울. 걔도 이제 기생충이잖아요? 거의 기생충이라 보기에는 좀 아니지만 얘는 아예 몬스터가 되는 건데 얘는 아예 기생충이니까. 요즘 눈깔 박혀있는 거 존나 좋아하네. 공포한 거, 곧 기괴한 거 하고. 일단 X 1타 3타까지 해서 띄우기. 사거리가 좀 많이 짧다. 아, 어깨치기 있고요. CCC는 안 바뀌고 대시 X. 아, 발키로 띄우네. 대시 C는 똑같고 점프 X. 하단 판정인가요? 하단 판정은 없네요. 하단 판정 있게 생겨놓고 왜 없냐? 난 띄우기. 아니, 띄우기가 아니고 밀치기네. 아무튼 하단 판정 있게 생겨놓고 왜 하단 판정이 없지?
그 다음 ZC 손을 던지고요. 약간 데몬핸드, 기생충 붙네. 맞으면 기생충 붙고요. 이거면은 데미지가 상승하나? 상승한 거 없네. ZX 상대를 잡아서 머리를 분질르는 기술이고요. 이건 가불이겠다. 역시 얘는 가불 아니고요. 점필. 가시를 지면에 써서 지면에서 솟아오르는 기술인데 띄우기 있고, 범위 넓네. 1타 맞으면은 가까이서 맞아야 이게 2타까지 들어가고, 너무 가까우면은 아예 1타만 들어가네요. 상대 견제용이다 이거는. 대필. 데몰리셔? 데몰리셔보다 좋네. 상대를 잡아가지고 끌고 간 다음에 아예 던지는 건데, 판정은 데몰리셔고요. 게다가 데몰리셔보다 판정 좋고 자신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 하단 판정 있나? 아, 하단 판정은 없네. 하단 판정 없는 데몰리셔 대필. 다음 필살기. 와. 팔을 강화해서 상대에게 펀치를 날리는 아주 막강한 기술이고요. 멀리 날아가네 게. 데미지는 강한 편 아니고, 기생충의 효과를 모르겠다 근데. 안 맞고, 이거는 맞고. 팔 커지는 거 보니까 크리처럼 생각난다. 계속 기생충, 계속 기생충이야. 일단 맞아볼게요. 변신 있는지. 안드로이드로 하자. 반피 변신이겠지? 두 줄 기준.
변신 안하고요. command XC 없고 필살기. 끝이야 이게? 아니 왜 이게 끝이? 꺼져 이씨. <clears throat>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고요.